야, 이런 수열이 있는데 n번째 항까지 합구하래.
네.
일반항 찾아야지.
네.
야, 분자는 그냥 1이고 분모가 하나씩 커지는데 하나랑 그 다음 거랑 곱한 거 분의 1이네.
네. 네.
이거 뭐냐?
플러스.
얘 아니야?
네.
얘를 시그마 k가 1에서 n번째까지 구하래.
예.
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분모에 k가 있을 때는 ab분의 1 이거 안 쓰면 답 안 나와. 얘. 일단 써보면 얘는 이 공식 써보면 얘지.
K
그럼 어쩌라고 이제 바꿨는데. 야, 다 넣어서 쓰는 거야. K 자리에 1부터 차례대로 넣을 거라고. 1부터 넣으면
나라 마지막만 남았.
그만 써. 얘네?
예.
날아가지? 남는 거 맨 처음 맨 끝밖에 없다고. 통분하면 예.
네.
야, 근데 내가 이거는 내가 이렇게 지금 하잖아.
네.
내가 고등학교 때, 니네 때 선생님한테 다 배운 거야. 내가 판서 이렇게 쓰잖아. 다 그 선생님한테 다 배워서 쓰는 거야, 지금. 그 선생님이 살아는 있나 모르겠다. 살아는 있겠지. 우리 아버지보다 조금 어린가? 허진수 쌤이라고. 그러니까 하여튼 판서는 내가 봤을 때 EBS보다 더 잘하니까. 그리고 그 양반이 이렇게 쓰셨어. 이렇게 쓰면서 강조한 게 뭐냐면, 야, 얘는 지금 따닥따닥 붙어있는 애들끼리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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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아가잖아.
네.
그러니까 애들이 보통 보면 거의 대부분 이런 문제야. 붙어서 날아간다고. 그러니까 그냥 몇 개 쓰지도 않고 지우지도 않고, 지울 때 어떻게 지우냐면 이렇게 지워.